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구 대지부동산 대표 이성구입니다. 오늘은 공주시 유구읍 탑곡리에 위치한 면적이 넓은 토지 매물을 살펴보고자 현장에 나왔습니다. 이곳은 아산 지역과 경계가 가까운 지역으로 주변 도시에서 접근성 좋은 위치입니다. 오늘 매물은 임야이지만 계획관리 지역의 자리에 토목 작업을 하여 계단식으로 된 평편한 밭자리로 개발된 모습으로 여러 용도로 사용 가능한 토지 매물입니다. 4필지 전체 면적이 14,601평으로 개인이 활용하기에는 큰 편이며 사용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어야 하는 토지 매물입니다. 산으로 이어진 마을 안쪽에 위치한 곳으로 조용하고 청정한 분위기가 있는 자리입니다. 지주분의 많은 노력과 투자로 만들어진 물건으로 영상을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이곳은 유구읍에서 북쪽에 위치한 지역으로 아산시와 경계가 가까운 자리입니다. 동네 초입에 한참 저수지 공사가 진행하고 있으며 이 자리는 동네 안쪽에 위치한 자리입니다. 유구읍에서 아산시로 연결된 39번 국도에서 약 2km 정도 떨어진 곳으로 주변 민가도 없고 조용하며 청정한 풍경이 있는 자리입니다. 오늘 매물은 4필지로 전체 면적은 14,601평입니다. 이중 계획관리 지역의 3필지를 토목공사를 하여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부지로 만들어 놓은 모습입니다. 오늘 매물 중 농림지역의 임야 1077평을 제외하고 개발 가능한 계획관리 지역의 3필지 4,524평으로 이 자리를 잘 활용하실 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 토목공사는 완료된 모습으로 평편한 밭자리 형태를 하고 있으며 그 위에 여러 과실수를 심어 놓고 관리 중입니다. 동네 안으로 이어진 도로에 붙여 이 자리로 진입하는 도로도 개설되어 있고 그 위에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어 깨끗한 모습입니다. 한편에는 지하수도 개발하여 사용 중입니다.
이 자리 안쪽에는 2024년도에 사방댐을 설치하였고 그 물이 흐르는 자리를 깨끗하게 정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있습니다. 가격도 농림지역 임야는 평당 1만원과 계획관리지역의 토목작업이 끝난 자리는 평당 20만원 정도로 책정을 하여 적당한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수년간 지주분의 많은 노력과 투자로 만들어진 자리로 계획관리지역의 자리는 언제든지 개발 행위가 가능합니다. 가까이 민가도 없어 민원도 없고 대형 차량도 접근할 수 있는 자리로 연수원이나 기도원 등 큰 규모의 행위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토지 물건입니다. 영상을 잘 살펴보시고 이 자리를 잘 활용하실 좋은 계획이 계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공주시 유구읍 아산 지역과 경계가 붙어있는 탑곡리에 위치한 넓은 토지 매물을 확인해 보고자 현장에 나왔습니다. 유구읍에서 아산 지역으로 이어진 39번 국도변에서 마을 안쪽으로 약 2km 정도 들어오시면 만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오늘 토지 매물은 4필지로 된 14,601평의 넓은 토지 매물입니다. 이 동네로 진입하는 도로변에서 오늘 매물이 있는 자리 안쪽까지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어 이 도로를 이용하여 대형 차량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도로가 개설된 뒤편 임야 1077평 중에 일부 자리를 지주분께서 도로로 개설하고 처음에는 시멘트 포장을 하였었는데 최근 공주시의 도움을 받아 안쪽 입구까지 아스콘 포장을 깨끗이 해 놓은 모습입니다. 이 동네는 보시는 바와 같이 산으로 둘러져 있는 청정한 풍경이 있고 가까이 민가가 없는 관계로 조용하며 한적한 분위기가 있는 자리입니다. 이 도로의 폭도 약 4m 정도 되는 것으로 보여지고 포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주 깔끔한 모습입니다. 앞쪽에 콩을 심어 놓으신 이 밭자리처럼 되어 있는 이 부분도 오늘 매물에 해당하는 자리이고, 이 자리 뒤편에 있는 만 77평의 자리를 제외하고 세 필지의 자리가 더 있는데 그곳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으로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지주분께서 수년간 임야였던 부분을 일부 개간을 하시어서 과실수도 심어 놓고 밭작물도 심어 놓고 깨끗하게 관리하고 계신 모습입니다.
이곳에 지하수도 개발해 놓으시고 수도시설도 해 놓았습니다. 이 자리까지 전신주도 들어와 있는 모습이고 옆쪽에 구거가 있기 때문에 생활 기반 시설을 설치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자리도 용도지역이 계획관리 지역이고 지목은 전입니다. 오늘 매물의 4필지 중에 저 뒤편 임야는 농림지역이고 콩을 심어 놓으신 저 자리도 계획관리 지역이고 지목은 임야입니다. 아래층부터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도로도 개설해 놓으신 모습이고 기본적인 토목공사는 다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공주시에서 사방댐을 설치하고 지나는 물길을 깨끗이 정비를 해 놓은 모습입니다. 앞쪽에 밤나무 등 여러 과실수가 심어져 있는 이 자리도 계획관리 지역의 지목이 임야인 자리입니다. 이 자리도 지주분께서 이 자리를 개간하면서 평평한 밭자리 형태로 만들어 놓으신 모습입니다. 뒤편 소나무 숲이 있는 임야의 앞쪽 일부분도 계획관리 지역에 해당하는 자리입니다. 오늘 매물의 4필지 전체 면적은 14,601평이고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계획관리 지역은 3필지 4,524평입니다. 그 4,524평의 자리를 아래쪽에서부터 계단식으로 깨끗하게 정리해 놓아서 이 자리를 사용하시는데 큰 토목공사는 필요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곳의 사방댐은 물을 막아놓지 않은 관계로 저수량은 많지 않지만 여름철 비가 많이 왔을 때 수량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을 하는 작은 사방댐입니다. 이 자리는 오늘 매물 중에 계획관리 지역에 해당하는 최상단의 위치입니다. 이곳에는 지주분께서 도라지를 심기 위해서 밭자리로 만들어 놓으신 모습입니다. 주변 민가도 거의 없고 특별한 위해한 시설도 눈에 보이지 않고 청정한 산속 풍경이 있는 모습으로 시원한 산바람도 좋고 깨끗한 공기가 있어 건강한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가 넓은 만큼 개인보다는 어느 단체의 연수원이나 기도원 등 또는 아래쪽에 계획관리 자리를 잘 활용해서 상업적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아야 할 것 같은 매물입니다.
오늘은 공주시 유구읍 아산 지역과 경계가 붙어있는 탑곡리에 위치한 넓은 토지 매물을 살펴보았습니다. 깨끗하게 토목공사가 완료된 모습이고 현재는 밭작물과 여러 종류의 과실수들이 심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동네 안쪽에 위치한 한적한 자리입니다. 이런 넓은 자리를 잘 활용하실 좋은 계획이 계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공주시 유구읍 탑곡리에 위치한 넓은 토지 매물을 살펴보았습니다. 전체 14,601평 중 계획관리지역의 4,524평 자리를 토목공사를 하고 개발한 토지 매물입니다. 아산시와 경계가 가까운 위치이며 민가와 떨어져 있어 민원도 없고 조용하고 한적한 자리로 청정한 산속 풍경이 있는 자리입니다. 개인이 목적을 갖고 사용할 수도 있지만 규모가 있는 단체에서 연수원이나 기도원 등으로 활용하기 적합한 물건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물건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